여러분, 오늘 주목해야 할 코인은 바로 석싱트 코인, 피알오브이입니다. 현재 가격은 약 영 점 십이 달러, 최근 스물네 시간 동안 상승세를 보이며 투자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. 특히 피알오브이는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 분석 플랫폼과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데이터 기반 투자 전략을 제공할 수 있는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. 단순한 가격 상승을 넘어서 코인의 실용성과 미래 성장성을 동시에 기대하게 만드는 핵심 소식이죠. 더 주목할 점은 피알오브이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mainnet 출시를 앞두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Mainnet 출시로 독립적인 블록체인 구축과 확장성을 확보하게 되면서 기술 안정성과 신뢰도가 한층 높아질 전망입니다. 하지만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. 피알오브이의 과거 최고가는 영 점 오십 달러, 현재 가격은 약 영 점 십이 달러로 약 칠십육 퍼센트 하락한 상태이며 단기적으로 저항선 영 점 십오 달러, 지지선 영 점 십 달러 구간에서 가격 움직임이 매우 민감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대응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? 단기 투자자라면 영 점 일공에서 영 점 십이 달러 구간에서 매수, 영 점 십오 달러 부근에서 일부 매도, 손절가는 영 점 공구 달러로 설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중장기 투자자라면 분할 매수 전략을 통해 연말까지 영 점 오십 달러 목표를 설정하며 하락 시 일부 매도도 고려해야 합니다. 석싱트 코인, 과연 에이아이 파트너십과 mainnet 출시 효과로 반등할 수 있을까요? 아니면 단기 조정으로 끝날까요? 지금 이 순간이 피알오브이 투자 전략을 결정할 중요한 기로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런 대박의 이슈와 정보 더욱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영상 참고해서 꼭 한번 미친 종목 추천 무료로 받아서 대박코인 투자 꼭 이뤄보세요.
최근 이처럼 신규 상장 타이밍 잡아서 역대급 폭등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실시간 신규 상장 종목 관련 날짜부터 시간까지 알 수 있는 정보까지 무료로 다 드리면서 하루하루 정말 많은 분들이 초대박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제가 미친 코인 정보의 정리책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. 이 책의 정보를 말씀드리기 앞서서 초반 영상에서의 번호로 연락을 주셔도 되지만 문자나 전화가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하단 설명을 보시면 무료 설문 작성으로 설문지로 남겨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. 일 분도 안 걸리는 이 설문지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 클릭만 해주시면 되고요. 설문지 작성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대박의 자료를 공유해드릴 겁니다.
코인 투자 하면서 이 하나의 자료만 보시면 여러분들도 코인 투자 더욱더 쉽게 다가갈 수 있고, 이 책 안에서는 지금 현재 알트코인 투자의 기초 정보부터 급등 종목, 추천 내용, 그리고 현 시점 top 이슈의 알트코인까지 모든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. 이 자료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. 다만 선착순 오십 분 한해서 지금도 실시간으로 지급해드리고 있다는 점 꼭 참고하세요. 그리고 알트코인뿐만 아니라 현재 최고 많은 문의 연락 주제인 밈코인의 정보까지, 현재 초대박 인기의 밈코인 그리고 최초 투자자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프리세일 밈코인 투자 방법까지 설명드리며 신규 상장 예정의 밈코인까지 특급 기밀로 준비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책 한 권으로 인해서 알트코인, 밈코인 전부 대박의 수익 효과를 보고 계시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. 마지막으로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, 저에게 문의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공유해드리며 현재 보이시는 것과 같이 실시간 많은 코인들의 상승 가능성, 지표 분석과 현 시점 누구보다 빠른 실시간 코인 이슈, 고래들의 움직임 정보 등 실시간으로 빠른 정보를 받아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실시간 정보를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. 실시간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수천 명 이상의 많은 분들에게 정보 공유를 무료로 하고 있으니 꼭 참고해보세요.